안녕하세요. 네, 한상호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오래간만이죠. 아니, 그거 아니구나. <laughs> 여러분들은 못 본 사람도 있고, 네, 오래간만에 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조금 마이크를 좀 설치해놓고, 우리 이번 학기에도 일단은 우리가 온라인으로 일단 수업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첫 시간에 저랑 만나는 걸 어떻게 만날까 생각을 하다가 우리 요즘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우리 서로 좀 만나볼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메타버스를 좀 설치하는 법을 조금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렵지는 않아요. 네, 제가 쓰려고 하는 메타버스는 ifland라는 에스케이에서 나온 메타버스예요. 그래서 그걸 저는 지금 아이패드를 기준한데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시는 분도 동일하게 작동이 되고요. 단점은 일단은 PC에서는 작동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저같이럼 미러링을 사용해서 큰 화면에서 볼 수는 있지만 일단은 PC에서는 작동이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고요. 패드나 아니면 탭은 가능합니다. 저도 패드에서 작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면서 진행을 해 볼게요. 먼저 시작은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애플 스토어에 가셔서 또는 우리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스에 가셔서 검색을 하시는데요. 검색을 ifland라고 검색을 하시면 <clears throat> 요런 ifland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어서 버튼이 열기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설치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설치가 되시겠죠? 그렇게 설치를 하시고 나면 처음에는 여러분들 제가 일단은 로그아웃을 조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아이디를 여러분들이 처음에 만드시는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TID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애플, 페이스북, 구글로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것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저는 구글로 해놨는데 예, 여러분이 만들기 편한 걸로 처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귀여운 메시지가 뜨죠. 여기서 좀 기다리시면 이제 얘가 실행이 되면서 ifland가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아이콘을 여러분들 스스로를 좀 꾸밀 수 있어요. 제가 좀 어둡게 나오네요. 화면을 너무 오래간만에 촬영하니까 잘, 너무 밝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아이디랑 이렇게 해서 아이디랑 이걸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람을 클릭하시고 나면 여러분들의 복장이나 이런 것들을 바꿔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꾸미고 싶은 것을 나를 좀 잘 표현할 만한 것으로 얼굴도 꾸밀 수 있고 복장, 뭐 헤어스타일 이렇게 다 꾸밀 수 있습니다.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과 유사한 모습으로 꾸며주시면 돼요. 아니면 워너비, 여러분들이 되고 싶은 모습으로 꾸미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꾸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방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하고 공개는 제가 비공개로 할 겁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제가 여러분들 코드를 다 알려드릴 거예요. 방 아이디랑 이런 것들을 나중에 한꺼번에 저희가 뿌릴 겁니다. 그걸 뿌리고 나면 여러분들은 열심히 돌아가고 있죠. 인터넷으로 핸드폰으로 이제 입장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뛰어다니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이어폰이나 아니면 핸드폰 자체 마이크로도 여러분들 말할 수 있고요. 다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채팅은 할 수 없어요. 글로 하는 채팅은 할 수 없어서 여러분들이 손을 들거나 이렇게 표시해서 말하거나요. 아니면 저에게 따로 메시지나 아니면 저에게 따로 카톡이나 이런 걸로 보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내셔서 저희가 같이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뛰어다닐 수 있는 모습이 되죠. 제가 이걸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뒤에 보시면 ifland라고 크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PPT 화면입니다. 그래서 제가 화면을 공유하면 여러분들은 화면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료 공유, 제 얼굴이 나온 걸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이 화면을 보시면서 계시겠죠? 그래서 저랑 같이 얼굴 사진도 보고 이야기도 하게 되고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여기 마이크 옆에 있는 샵 표시만한 거를 누르시면 또 작게도 보실 수 있으세요. 크게도 볼 수 있고 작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우스를 화면을 움직이면 제가 뛰어다니는 것도 보이고, 여기에 있는 아이콘들을 누르면요, 여기에 있는 표정도 지을 수 있어요. 이렇게 춤도 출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첫날 모임은, 첫날 수업은 요걸로 진행을 할 겁니다. ifland라는 걸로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다음에도 또 수업 중간에도 이 ifland라는 걸 사용해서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화면 얼굴 보여달라면 조금 어색해 하잖아요. 그래서 그 대신에 여기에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여러분들은 수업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막 뛰어다니다가 요 의자에 있는 데 가면 이렇게 플러스 마크가 나와요. 그래서 이 플러스를 누르면 이렇게 의자 착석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셔서 이렇게 착석에 계시면 제가 앞에서 여러분들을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수업에 들어오시면 그러면 막 뛰어다니시다가 제가 수업 진행 시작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좀 앉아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마우스를 움직이면 또 일어나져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같이 수업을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자, ifland라는 걸 설치를 하시고 제가 그 링크를 보내드릴 거니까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충분히 다 수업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카피해서 들어오면 돼요. 제가 여기서 아니구나. 제가 이거에 대한 이 정보를 나중에 이 링크, 여기 보이는 링크를 제가 카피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렵지는 않게 들어오실 수 있을 겁니다. 줌하고 비슷한데 이제 여러분들 얼굴 대신에 이렇게 이모컨티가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이 프로그램을 다 설치하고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우리 들어와서 얼굴 좀 보고 이야기하도록 해요. 실제 얼굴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시겠죠? 네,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